우리가 살면서 참 힘들 때가 있는데 답을 알았는데 그 답대로 행하기 싫을 때, 답은 알겠는데 그 답이 싫을 때예요. 그 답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 답대로 살기가 싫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혹시 없으십니까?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웃사랑은 하나님 사랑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자꾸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 이웃사랑을 과감하게 실천할 용기를 얻게 되는 아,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답을 알게 된 이후에 그 답대로 살기 싫을 때 오늘 말씀이 기억되어서 답대로 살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즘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조두순이 십이월에 출소해서 자기 집이 있는 바로 이곳 우리가 살고 있는 안산으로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조두순은 지난 이천팔 년 십이월 십일일에 안산시 선부동에 있는 작은 교회의 화장실에서 당시 여덟 살이었던 여자아이의 삶을 처참하게 짓밟는 그런 천인공노할 짓을 벌였던 장본인이 바로 조두순입니다. 그의 잔혹함이 당시 사람들에게 정말 큰 울분을 일으켰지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만 저는 사실 그 재판을 보면서 당연히 무기징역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그렇게 안 되면 안 돼. 왜냐하면 여론이 워낙 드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두순의 재판 결과를 듣고 나서 그 재판 결과가 나온 이유를 또한 듣고 나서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더욱이 제가 안산에서 목회하고 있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더 책임감도 느끼고 또 더 화가 났었습니다. 제가 전에 들은 내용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그 당시 성폭력 특별법이 이천팔 년 유월 달에 개정이 되었답니다. 십삼 세 미만 미성년자 강간상해범에 대해서 무기징역까지 처벌할 수 있게 그렇게 성폭력 특별법이 이천팔 년 유월 달에 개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조두순 사건은 그해 그 성폭력 특별법이 새롭게 개정된 그해 십이월 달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다면 이 조두순이는 지난 유월 달에 개정된 그 법을 따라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히 무기징역이 나와야죠. 그런데 이 재판정이 이천팔 년 유월 달에 개정된 성폭력 특별법에 따라서 재판하지 않고 그 이천팔 년 유월 달 성폭력 특별법 개정 전의 법을 가지고 적용했다는 거예요. 형법상 강간상해. 결국 재판은 어이없게 끝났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늘 흔히 등장하는 그 감형 요인이 바로 음주로 인한 심신미약 아니겠습니까? 역시 조두순이는 만취 상태였다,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재판부가 만취 상태였다는 조두순의 주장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조두순의 그 만취 상태였음을 증인해 줄 증인도 하나 없습니다. 오로지 조두순의 증언밖에 증거가 없어요. 그런데 재판부에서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당시에 강간상해로 성폭력 특별법이 개정되기 전이니까요. 강간상해로 유죄가 나면 유기징역의 최고형이 십오 년이에요. 십오 년. 음주로 인해서 심신미약을 주장하면서 삼 년이 줄어들어서 결국은 십이 년형을 받은 거예요. 참 놀라운 사실은 공판 검사가 조두순이 만취 상태였다는 그 주장을 전혀 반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설사 만취 상태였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것은 더 가중처벌해야 될 거지. 그죠? 아니 음주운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음주운전하면 더 가중처벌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운전보다 더 가중처벌하듯이, 예? 음주로 인해서 범죄했으면요, 사실은 가중처벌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된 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런데 징역 십이 년형을 받고 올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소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또 조두순이는 안산으로 가겠다고 말합니다. 뒤늦게 안산시장을 비롯한 안산 국회의원들 등등이 백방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윤화섭 안산시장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조두순 격리법으로 불리는 보호수용법 제정을 청원했습니다. 내용이 다분히 우리나라가 정하고 있는 헌법에 위반될 소지가 높습니다. 사실 모든 개인에게 추구할 무슨 주거권, 행복추구권, 조두순이도 뭐 우리나라 국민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청원에 동의를 했습니다. 아동 성폭력범 등등의 출소 후에도 사회와 격리돼서 보호수용시설의 관리 감독을 받도록 해야 한다. 바로 이것이 요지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사법체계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최소한 피해자가 살고 있는, 그것도 가해자의 집과 그냥 오 분 거리래요. 조두순의 집과 이 아이의 집이. 그러니까 피해자와 만나는 것, 주변을 살게 하는 것, 이 정도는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법이.
당시 여덟 살이었던 피해자는 벌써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피해 여자아이의 당시의 상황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여성으로서의 기능을 못하는 약 팔십 퍼센트의 상해를 입었습니다. 인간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짓을 저지른 사람이 교화되었으니 괜찮다는 거예요. 십이 년 동안 교화되었으니 괜찮다는 거예요. 물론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예? 괜찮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피해자와 그 가족을 먼저 배려해야 한다는 것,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 상식 중에 상식입니다. 왜? 피해자들의 심리적인, 정서적인 것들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이죠. 피해자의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두순을 안산에서 떠나게만 할 수 있으면 내가 대출을 받아서라도 주고 싶은 심정이라고. 보도에 따르면 피해자의 아버지는 조두순이 반성한다면서 굳이 왜 피해자가 살고 있는 안산으로 오겠느냐, 이건 반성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제적인 어려움도 물론 힘들겠지만 사실 피해자인 이 아이가 안산을 떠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장애를 가지고 있죠. 부모님이 왜 이사 가자고 안 그랬겠어요? 이사 가자고 했, 했답니다. 그랬더니 자기를 이해해주는 친구들이 없을 거라고 두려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해해주고 같이 아파하고 그런 친구들이 있는 이곳에 그냥 남겠다고 해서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딸을 준 아버지로서, 또는 목사로서 무엇인가 해야겠다고 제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저는 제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해야 하나 기도하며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는 내 일이 아니라고 애써 외면했었던 아픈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또 하나의 사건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인천 용현동의 라면 형제의 비극이죠. 사실 그것도 우리들의 외면이 불러온 참극입니다. 최소한 이러한 일들에 교회들은 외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이러한 불의한 일들이나 가슴 아픈 일들을 보면 내가 무엇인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당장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마음이 늘 듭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옮기기까지는 정말 힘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내게 손해가 될 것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게 손해가 될 시간, 내게 손해가 될 그 에너지, 내게 손해가 될 그 물질. 이해득실을 따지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기엔 늦어버린 것입니다. 마음은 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기 싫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 가는 대로 살면 시간적 손해, 물질적 손해, 에너지 소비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그러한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의로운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주저합니다. 답을 아는데도 그 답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모를 수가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죠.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십오 절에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묻죠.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이것을 묻는 이유가 정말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까 궁금해가지고 예수님께 묻는 걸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이십오 절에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을 시험했던 거예요. 뭐라고 그러나 보자. 꼬투리 잡을, 잡을 거 없나 보자. 그러면서 율법학자는 영생이라는 것을 내가 뭘 해야지만 얻는 것으로 생각한 거예요. 이런 사람 많습니다. 이 말 속에는 아마도 이 율법교사는 나는 율법을 다 잘 지키고 있는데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죠? 자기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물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율법교사가 영생을 얻기 위해 하는 일들이 뭡니까? 예배드리는 일, 헌금하는 일, 착한 일 하는 일, 금식하는 일, 안식일 지키는 일, 뭐 이런 종교적인 일들이죠. 율법교사는 이런 방면으로는 철저히 행했던 사람 같습니다. 영생 얻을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이죠. 그는 아무리 열심히 종교적 생활을 해봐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건 몰랐죠. 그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몰랐던 거예요. 예수님의 대답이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율법에 뭐라고 했고 네가 그 율법을 어떻게 읽느냐? 네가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니? 율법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이 율법 교사가 신이 난 거죠. 물 만난 고기죠. 뭐. 그래서 정답을 말하죠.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아, 예수님 그거 내가 전공이라고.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님은 자기 전공 분야가 나오니까 신나가지고 정답을 쏟아내는 이 율법 교사에게 네 대답이 옳다 그러면서 그대로 행해라. 이 율법 교사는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너 이거 잘 지키고 있구나 칭찬해 줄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말씀, 그래 그대로 행해라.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알긴 잘하네. 그런데 왜 행하지 않니? 이렇게 들렸던 거예요. 자기가 알기는 잘 알지만 행하지는 않는 사람임을 예수님에게 들켜버린 거죠.
사실 이 율법교사는 율법에 대해 알긴 잘 알았어요. 그러나 이 율법대로 행하지는 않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굽니까? 이것을 묻습니다. 내 이웃은 누굽니까? 끝까지 자기 빈껍데기 신앙을 보여주기 싫은 거예요. 들키지 않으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보다 그 사랑하라는 이웃이 누구인지가 더 궁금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소위 격이 떨어지는 유대인들, 유대인들 중에도 뭐 문둥병자도 있고 세리, 창녀들 있잖아요. 유대인들 중에도 그 사람들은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에게 이 이웃이란 내게 이득이 되는 사람이 이웃입니다. 유대인 그것도. 그러니까 이방인은 뭐 이웃 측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이 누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율법교사는 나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예수님에게. 난 잘하고 있습니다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알기는 잘 알지만, 정답은 잘 알지만 그 정답대로 살지 않는, 이웃을 사랑하고 있지 않은 이 율법 교사에게 비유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이 피해자 말이에요. 아마 이 여행객은 뭐 급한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당시 이 길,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이 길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 이 길은 쉽게 여행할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성서시대에 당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이 길, 반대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은 매우 위험한 길입니다. 이 길을 가리켜서 히브리어로 마알레 아둠밈이라고 말합니다. 마알레 아둠밈. 아둠밈이라는 것은 비탈길, 붉다 이렇게 붉다. 예. 마알레라는 뜻은 올라간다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붉은 비탈길이에요. 붉은 비탈길. 예수님 시대에는 이 마알레 아둠밈은 다른 말로 피로 가득한 길, 피의 밭 이렇게 불렀답니다. 이 길, 여기는 순례자들과 상인들 이런 사람들이 쉽게 오고 갈 수 없는 길. 왜? 여기는 로마 정부의 압제 속에서 세금을 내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이 사람들이 이 마알레 아둠밈 길 주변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강도짓을 한 거예요. 비잔틴 시대에는 마알레 아둠밈 길에 수비대를 두고 성지순례객들을 보호하는 이러한 일들을 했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 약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예루살렘은 고지대예요. 그리고 여리고는 해수면 이백칠십 미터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로 똑 떨어지는 그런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를 여행하고 있는 이 사람 참 무모한 사람이죠. 아니면 어떤 급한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죠? 그랬으니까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이 길을 가. 이 사람은 결국 강도들을 만났고 강도들에게 옷을 다 빼앗기고 가진 거 다 빼앗기고 얻어맞고 그리고 거의 초죽음이 되었습니다. 근데 마침 이 길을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제사장은 정말 모델이 되는 훌륭한 영적 지도자 아닙니까? 이 제사장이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이웃을 사랑할 가능성이 제일 높은 사람이 제사장 아닙니까? 일반적인 관점으로 보면. 그런데 뭐가 그리 바빴는지 아니면 뭐가 그리 무서웠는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놔두고 그냥 지나쳐 버리죠. 두 번째, 레위인이 이 길을 지나갑니다. 역시 제사장과 같이 영적 리더입니다. 그런데 레위인 역시 그냥 지나쳐 버리죠. 솔직히 말해봅시다. 왜 그냥 피해갔을까요? 그들의 솔직한 변을 한번 듣자면 한마디로 엮이기 싫었을 것입니다. 도와줘야 한다는 것은 잘 압니다. 제사장 레위인쯤 되면 다 알아요. 어려운 이웃들 도와줘야 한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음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을 아는 것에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실천하지 않아요. 제사장과 레위인의 행태에 참 기가 막힌 표현이 오늘 동일하게 나옵니다. 피하여 지나갔다. 아무리 엮이기 싫어도 최소한 불쌍한 마음은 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피했어요. 그런데 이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갑니다. 지금 이야기를 듣는 율법교사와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사마리아인이 지나갔는데 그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이 등장하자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아, 제사장들 지나가고 레위인 지나가는 알겠는데 웬 또 예수님의 비유에 사마리아인이 왜 나와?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사람 취급도 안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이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를 보자 우선 불쌍히 여기고, 삼십사 절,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여러분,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나면 우선 불쌍한 마음이 먼저 들어야죠. 이게 정상입니다. 여기 지금 사마리아 사람요, 대단한 희생입니다. 시간도 희생했습니다. 자기 에너지도 희생했습니다. 또 물질도 희생했어요.
여러분, 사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해보셔서 알겠습니다만 돈도 많이 들고요. 여기 지금 데나리온 둘을 여관 주인한테 주지 않습니까? 두 데나리온. 두 데나리온이 얼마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 장에 그 데나리온이 나오죠. 하루 품삯이에요. 노동자나 군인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두 데나리온이면 이틀 품삯이에요. 이틀 품삯. 그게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숙박비가요, 하루 숙박비가 이십분의 일 데나리온이랍니다. 굉장히 많이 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어퍼컷을 날립니다. 삼십육 절에 뭐라 그래요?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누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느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네요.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차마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님은 마지막 카운트 펀치를 날리죠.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가서 알고 있는 것, 네가 알고 있는 말씀, 네가 알고 있는 율법에 뭐라고 했는지 그 율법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율법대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네 에너지, 네 물질, 네 시간 다 희생하고 헌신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처럼. 전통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환경입니다만 누가 내 이웃이냐고 묻지 말고 사실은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있다면 내가 그들에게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것을 지금 율법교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 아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그 아는 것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모범이 되셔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델이 되셨잖아요. 감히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을 돕는다는 설정, 이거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설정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는 설정 역시 이해가 되지 않는 설정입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는 강도 만난 사람입니다. 잘난 체하고 오기를 가지고 그 강도들이 득실거리는 이 길을 혼자서 가겠노라고 호기롭게 떠났던 그 무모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다 빼앗기고 죽어가는 우리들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희생하시고 우리를 고쳐주셨습니다. 물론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려는 것은 포인트가 좀 다릅니다.
그것은 인간에게 영생을 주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라는 걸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좀 저는 다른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아는 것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아니 예수님처럼 강도 만난 이웃들을 도와줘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강도 만난 이웃을 보고 피하여 도망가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그런 어려움 당한 이웃을 도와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면 왜 그 잘 아는 그 이론이 실천으로 옮겨지지 않을까요? 왜 아는 것이 실천이 되지 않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그 이기적인 모습을 원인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물질에 이기적이고 시간에 이기적이고 에너지에 이기적인 모습이 왜 나타나냔 말이에요. 왜? 그것은 아직 예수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우리 식대로 말하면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아직 미성숙한 믿음 때문입니다. 아직도 미성숙한 믿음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강도 만난 이웃을 위해 투자하는 나의 시간이 아깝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강도 만난 사람을 위해 투자하는 내 에너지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강도 만난 사람을 위해 쓰는 내 돈, 내 물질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성숙해지고 또 성숙해지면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따라 희생하고 말씀을 따라 헌신하고 말씀을 따라 봉사하며 사는 삶으로 인해서 더 감사하고 자부심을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성숙한 믿음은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도 사랑하게 합니다. 나를 죽도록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능력, 그 은혜를 깨닫고 나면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아깝지도 않고 에너지와 열정을 쏟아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돌봐주더라도 힘들거나 피곤하지 않은 거예요. 물질을 써서 돕는 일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이유는 예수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마음, 늘 긍휼히 여기는 마음, 어려움 당한 이웃에게 가까이 가는 마음, 그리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돌봐주는 마음, 과감히 내 에너지, 내 물질, 내 시간을 이웃을 위해 투자하고 싶은 그런 마음, 비로소 예수의 마음, 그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라. 이 음성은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음성입니다. 강도 만난 자를 만나거든 그들의 이웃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등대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